예, 더불어민주당 김현권 의원입니다. 최근에 정부에서 조류인플루엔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가축 방역에 있어서의 이 허점, 정부의 책임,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 뒤늦게나마 이렇게 발표된 대책을 뜯어보니까 내용이 빈약하기 짝이 없고 어, 방향이 잘못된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과연 방역당국 농림축산부서에서 어, 이 방역 문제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민을 하고 어, 대책을 내어놓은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농가의 의견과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이 조처를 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입니다. 예.
케이지 면적이 재래식 케이지는 영 점 사도 안 됩니다. 또 보통 얼마 재작년에 이 년 전에 발표한 영 점 영오도 지금 그것도 제대로 시행이 안 되는 마당에 갑자기 정부에서 영 점 영칠오 그 면적을 들고 나왔습니다. 영 점 영칠오라는 건 전 세계적으로 전혀 없는 면적입니다. 지금 영 점 영칠오라는 거는 독일하고 영국, 서유럽에서 현재 지금 시행하고 있는 면적인데 그거는 복지 양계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양계를 전부 다 복지 양계로 가져갈 거냐? 만약에 복지 양계로 가져갈 것 같으면 계란 대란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나라 AI가 생긴 지가 이천삼 년입니다. 그러면 십사 년, 십오 년이 됐는데 지금까지도 예찰 하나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발견했습니까? AI 바이러스? 건국대, 일반 사립대에서 발견해서 연구 목적으로 온 겁니다. 세상에 살처분을 일주일에서 십 일까지, 그것도 출퇴근하면서, 어? 그리고 여기 무슨 짜장면까지 시켜먹으면서 그것이 전국으로 안 퍼지겠습니까? 이번에 정부가 AI 대책을 마련한 것을 보면은 정부는 책임 없고, 물론 농가 책임 있고 계열사도 책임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 농가 계열사 책임이 있으니까 그 책임을 지라 하고 규제만 잔뜩 늘어났습니다.
아, 저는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AI 방역 대책을 한마디로 어, 사전 AI 발생 예방 대책은 전혀 없는 사후 어, 농가나 계열사를 처벌하는 규정만 보강한 어, 그 조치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살처분 보상금은 백 퍼센트 시가 보상이 돼야 되고 살처분 매몰 비용도 전액 국가가 지급해야 된다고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사실 정부가 AI 관련 개선 대책이라고 만들었는데 이 개선 대책이 우리 가금 농가에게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절망을 주는 이런 악한 조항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 김현권 의원님을 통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합니다. 일본은 아베 총리가 자위대 동원시켜서 바로 지금 오지도 않아요. 우리는 팔 일 십 일이 가서 에스오피 규정을 누가 하겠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만들어 놓고 본인 스스로 에스오피를 어겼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이 모든 책임을 농가한테 전가하고 자기는 책임 없는 것처럼 회피하는데 이건 정말 잘못됐다.
이로, 이로 인한 피해가 누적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적절한 보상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계속 지금 이제 방역 대책이라고 나오는 것이 어, 농가 입장에서 보면 현실과 동떨어진 대책들이 나오기 때문에 농가들이 상당히 좀 붕괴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급하게 이 방역 과정에서 발생한 농가의 피해들, 어, 입식 그 지연으로 인한 피해라든가 아니면, 어, 매몰 처분 비용을 일방적으로, 어, 농가와 지방자치단체에게 떠넘김으로써 인해서 발생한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대책을 세움으로써 앞으로 방역을 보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위해서는 농가의 적극적인 참여가 유도 매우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어, 농민들의 그 사기 진작과 피해 구제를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런 내용들이, 어, 발표한 정책에, 어, 상당히 반영되지 않고 일방적으로, 어, 그 책임의 원인을 농가에게 떠넘기기 위한 그런 방향으로, 어, 대책이 발표된 것 같아서 매우 아쉽습니다.
에이아이는 사회 재난입니다. 반드시 국가가 전체적인 부분들을 책임지고 해야 되는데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번 AI 대책을 개선 방안을 세운 것은 전적으로 가금 산업을 말살하는 그런 정책이라 생각됩니다. 철새가 에이아이가 발생이 돼서 농가에 오는 부분을 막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막지 않았고 또, 어, 책임을 그 엉뚱하게 케이지를 늘려라 이런 탁상 공론을 하지 않는가, 매몰비를 농가들이 부담하게끔 한다든지 또 살처분을 삭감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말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지금 현 이런 상황은 앞으로 에프티에이에 그 노, 어, 놓여있는 우리 가금 산업을 말살하는 정책으로 우리 관련 협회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처사이고 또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하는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는 반대합니다. 그리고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협회 의견을 듣고 또 충분히 전문가들하고 협의해서 일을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